안녕하세요. 오늘도 도전하는 남자 오도남입니다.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유튜브 초보자라면 꼭 봐야 할 백과사전 같은 유튜브랩의 허피디님을 그려볼 거예요. 허피디님과 커피캣님의 똑부러지는 유튜브 강의를 보다 보면 멘트 한마디 한마디가 귀에 쏙쏙 박히고 기억에도 잘 남는 것 같아요. 유튜브랩 허피디님 영상들 중 제일 인상 깊었던 영상인 유튜브 성공적으로 시작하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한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일단 성공적으로 시작하는 네 가지 방법 중 첫 번째는 유튜버도 직업이라는 진지한 마음으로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시작할 것. 두 번째는 컨텐츠를 명확히 가지고 시작할 것. 어떤 유튜브를 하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것을 한다라고 딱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셨어요. 세 번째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집착하지 말 것. 유튜브 알고리즘은 계속 진화하고 바뀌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어요. 마지막 네 번째, 유튜브를 꾸준하게 하라 였습니다. 저에게 접목해서 대답을 한번 해본다면, 첫 번째, 저는 도전하는 남자라는 닉네임에 맞게 여러가지 도전을 하고 싶은 목표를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였습니다. 두 번째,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브이로그 같은 일상을 찍어 올렸는데요. 일 일 일 영상을 시작하면서 저의 재능인 그림으로 컨텐츠를 명확하게 잡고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세 번째, 유튜브 알고리즘에 관한 영상은 좀 보긴 했어도 허피디님 말씀처럼 구글은 계속 진화하고 발전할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 알고리즘을 신경 써서 하고 있진 않습니다. 네 번째, 유튜브를 꾸준히 하라는 말씀처럼 잘하든 못하든 꾸준함이 답이다라는 마음으로 부족하지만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.
초보자인데 너무 빡빡한 스케줄을 잡은 건 아닌지 걱정스럽긴 합니다. 이렇게 해야 실력이 팍팍 늘 것 같아서 욕심부리고 있어요. 어제보다 오늘 더 발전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스스로 노력하는 오도남이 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